아까 다항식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봤고 연산 법칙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봤고 다항식 계산 중에서도 더하기, 빼기, 곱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죠. 곱셈 공식은 오늘은 얘기를 안 하게 됐네요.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가게 될 것 같고요. 이 곱셈 공식도 이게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, 그리고 이 곱셈 공식들이 어떠한 방식들로 활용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공식마다 조금 얘기해 볼 필요가 있긴 하거든요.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요. 그건. 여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에서 약간 응용돼서 나오는 문제들이 뭐가 있는가? 필수 예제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성이도 일어나시고요. 처음에 필수 예제 삼 번에 일 번 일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세제곱 곱하기 삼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오 엑스 세제곱이 있어요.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 중에 이런 거 전개하는 거 있나 떠올려 보세요. 뭐 고민을 하십니까?
없어요.
없어요. 항이 몇 개예요?
네 개, 네 개,
몇 개예요, 항이? 네 개, 네 개 곱해서 나오는 곱셈 공식 우리 배운 게 없어요. 어? 배운 게 없어. 이거 전개를 하려면 일, 일, 일이 다 해야 돼. 일이 여기 네 군데 다 나가고 삼 엑스도 네 군데 다 곱해지고 말이죠. 그럼 총 열여섯 개의 곱하기를 한 다음에 그 중에 동류항끼리 또 다 계산해야 돼. 해야 되는데 질문이 뭐냐면 전개를 다 하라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x 세제곱의 계수가 뭐냐라고 묻고 있어요. 그럼 우리는 다 전개하지 않, 않고 x 세제곱의 모습만 알아도 문제를 풀 수 있죠. 괜찮으세요? 그러니까 전개를 다 하지 않고 x 세제곱이 뭐가 되는지만 알면 돼요. 우리가 필, 우리에게 필요한 곱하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죠. 그게 이 문제풀이의 아이디어예요. 일이랑 뭐랑 곱해주면은 x 세제곱이 돼요?
오 엑스
네, 이 둘이 곱해주면 되죠. 이 덩어리 중에 하나와 이 덩어리 중에 하나가 곱해져서 나오는 거잖아요. 거기서 오 엑스 세제곱이 있죠. 그럼 여기 삼 엑스하고는 뭐랑 곱해주면 x 세제곱이 돼요?
사
사 엑스 제곱이죠. 이렇게 말이죠. 그럼 몇 x 제곱이에요? 몇 x 세제곱이에요?
십이 엑스 제곱,
십이 엑스 세제곱이죠. 이 엑스 제곱은요?
이 엑스,
그렇죠. 이렇게 몇 x 세제곱?
사 엑스,
사 엑스 세제곱. 여기는요?
삼.
예, 몇 x 세제곱?
십이 엑스 제곱,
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그럼 얘네들만 더하면 돼요. 이거를 전개하면은 어떤 모습이 나오냐? 점수 가다가 더하면 십칠, 이십구, 얘까지 더하면 삼십삼 엑스 세제곱 뒤에 또 뭐가 샬라샬라 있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x 세제곱의 계수는 뭐가 되는 거예요?
삼십삼이 되겠죠. 괜찮나요? 어렵지 않죠? 그 다음 문제가 좀 중요해요. 그 아래에 있는 문제 중요하다고 체크 좀 해주세요. 삼 번에 이 번. 자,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하면 이엑스 제곱 빼기 x 더하기 삼 곱하기 오엑스 세제곱 빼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. 이런 공식도 없어요. 우리 전개를, 이런 식의 전개는 우리가 일일이 해봐야 돼요. 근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상수항을 포함한 어, 모든 어, 항의 계수들의 총합을 구해라. 모든 계수의 총합을 구해라 라고 질문하고 있어요. 어, 첫 번째 풀이는요, 전개를 직접 다 하는 거예요. 다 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다 계산하는 거죠. 만들어져 있는 걸 보고 그 다음에 계수들끼리 다 더하면 뭐가 되는지 직접 따져보는 게 있죠. 근데 아마 그런 풀이를 원하진 않았을 거예요. 어. 보세요. 얘 몇 차식이에요?
이 차식, 삼 차식,
얘는요? 그쵸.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만 더 써볼게요. 얘를 이렇게 해서 곱하면은 몇 차식이 나올 것 같아요?
일 차식, 오 차식,
조금 헷갈렸어요. 제곱이랑 세제곱을 곱하면 x 몇 제곱이 돼요?
다섯 제곱,
다섯 제곱이 되죠? 이랑 삼을 더하죠. 대형이 괜찮아요?
네.
그 오 차식이에요. 몇 오차, 그러니까 몇 x 오 제곱이 나오는지 우리가 자, 어, 우리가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제가 그거를 그냥 편의상 에이 오 번이라고 할게요. 사 차항도 있겠죠. 제가 그걸 편의상 에이 사 번이라고 할게요. 삼 차항도 있겠죠? 그거는 A 세제, 에이 삼 번 x 세제곱, 에이 이 번 x 제곱, 에이 일 번 x 상수항은요 에이 영 번이라고 해볼게요. 얘를 전개하면 이런 게 될 거란 말이에요. 질문하고 있는 건 그때에 얘네들만 다 더하면 뭐가 되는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왼쪽과 오른쪽은 모습이 달라 보여도 실은 같은 식이에요. 이 말 괜찮으세요? 이 말 괜찮아요? 그럼 x에 뭘 대입해도 양변은 같아요.
괜찮으세요? 그걸 아이디어로 삼는 겁니다. 우리가 알고 싶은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사, 에이 삼, 에이 이, 에이 일, 에이 영 얘네만 남기고 싶으면 x에다 몇을 대입하면 될 것 같아요?
일.
일을 대입하면 되죠. 양변은 같은 식이야. 근데 난 얘가 궁금해. 그럼 x에 몇을 대입하면 얘가 될까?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. 그냥 전개하는 건 귀찮았고. 그래서 이 식의 양변에 x에 일을 대입하면 문제가 풀린다는 얘기죠. 수빈이도 괜찮아요? 다현은 어때요? 괜찮아? 대영이는 어때요? 어, 대영이 수빈이하고도 친해요?
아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일 대입하면요. 이 빼기 일 더하기 삼, 오 빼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그러면 선생님 얘는 어떻게 구해요? <gasps> 저걸 계산하면 되죠. 괜찮으세요? 사 곱하기 오 답은요? 이십이 되겠네요. 민성이도 괜찮니? 종성이도 괜찮아? 다연이도 괜찮아? 혜린이도? 현우도, 현우도 괜찮아?